이유식 시작 전에 나는 열정이 넘쳤음. 내가 열심히 만들어서 도윤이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상상을 하며 예쁘고 화려한 이유식 용품들을 결제했음. 근데 현실은 참혹했음. 육아하면서 정신은 항상 어디로 나가 있어서 매일매일 식단 짜서 전날 냉장 해동시켜야 하는데 자꾸 까먹게 돼. 게다가 재료마다 찌고 큐브에 넣는 과정도 너무 힘든데 도윤이가 이유식을 거부하니 나도 점점 지쳐갔음.
아니, 왜 낚아봐?
하지만 이제 와서 시판으로 돌아서자니 혼수급으로 장만한 이유식 용품들과 남편의 따가운 눈초리를 감당할 수 없었음. 그러다가 전기 밥솥으로 이유식을 만들어보게 됐는데 신세계를 경험하게 됨. 밥솥 칸막이를 활용해서 한 번에 세 가지의 다른 죽을 만드는 방식인데 한 가지당 3회 분량이 나오기 때문에 3일 동안 냉장 보관해서 먹이면 됨. 매일 뭘 먹일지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한 번 만들면 3일은 꺼내 먹이기만 하면 됐음. 도구도 밥솥 국자 칸막이만 있으면 끝나서 설거지거리도 많이 안 나왔음. 무엇보다 도윤이가 토핑으로 줄 때보다 훨씬 잘 먹어줌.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음. 도윤이의 경우 하루에 이유식 두 끼를 먹기 때문에 칸막이는 두 칸만 쓰고 있고 보통 소고기 죽과 닭고기 죽 두 가지로 만들고 있음. 한 칸당 육수 250ml와 고기 45g을 넣은 다음 쌀가루 30g과 잡곡가루 20g을 넣어줌. 그 뒤에 토핑 세 종류를 각각 40g씩 부숴서 넣어주면 준비는 끝남. 이제 만능죽 모드로 취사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면 됨. 이렇게 하면 한 칸에 죽이 450g 나오는데 현재 도윤이가 한 끼당 150g을 먹고 있어서 딱 3일치 이유식이 완성됨. 토핑 조합은 챗GPT나 네이버 육아 블로그들을 참고하고 있는데 최근에 잘 먹은 조합은 소고기 시금치, 토마토 감자죽과 닭고기, 양배추 사과, 고구마죽이. 이유식 거부 심한 아기가 요즘은 매일 완밥 중임. 더 자세한 꿀팁은 2편에서 공개하겠음. 구독 누르면 제일 먼저 볼 수 있음.